2024년 2월 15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과 군부 호전무리들의 북침 전쟁 책동으로 한국전 발발이 점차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달 초에는 평양 점령, 북 지도부 제거를 목적으로 미남 특수전 연습을 벌였습니다. 훈련이 끝나기 무섭게 지난 3일부터 시작된 코프노스 훈련이 오늘도 괌도의 앤더슨 공군기지를 배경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훈련의 본질은 미 제국주의를 위시로 한 미국, 일본, 한국의 호주, 프랑스까지 6개국의 침략 무력들이 벌이는 침략 연습입니다. 전 세계가 제국주의 침략 세력들이 벌이는 전쟁으로 고통 속에 있습니다. 나토는 대규모의 대러 침략 연습을 광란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전이 계속되고 있는 와중에 러시아를 도발해 동유럽전으로의 확전을 꾀하는 것입니다. 팔레스타인전의 불길 역시 중동 전체로 파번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학살 만행은 끔찍한 지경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두 다 미 제국주의의 배후 조종 아래 벌어지는 침략 전쟁 도발이고 전쟁 책동인 것입니다. 제국주의는 침략과 약탈이 아니면 생존할 수 없습니다. 미 제국주의는 자기 앞에 닥친 정치 경제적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신냉전을 획책하고 그 일환으로 세계 곳곳에서 전쟁을 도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국주의의 사명 아래 세계 인류는 또 한 번 세계대전의 전쟁 위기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제국주의의 침략 책동을, 전쟁 책동을 분쇄하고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첫째도, 둘째도, 열째도 윤석열 타도가 우리 앞에 놓인 최우선 과제입니다. 한국전 발발의 원흉인, 그리고 제국주의의 철저한 주구이자 하수인인 윤석열을 타도해야만 우리 민중의 생존과 생명과 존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민중은 친미호전광 윤석열을 반드시 끝장내고 미제 강점의 역사의 종지부를 찍을 것입니다. 미제 침략 세력의 손발이자 파초 후전무리의 수괴인 윤석열을 우리의 손으로 타도하고 이 땅의 노동자 민중이 진정으로 주인되는 새 세상 민중 민주 사회를 건설합시다. 우리 모두 반윤석열 반미 항쟁에 떨쳐 일어나 새 사회로 나아갑시다. 투쟁!
투쟁!